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백십삼 일차 날이 밝았습니다. 현재 이곳은 프랑스 남부에 위치한 루르드라는 곳입니다. 바로 이곳은 성모 마리아가 발원했다는 성지로 널리 알려진 곳입니다. 어제 우리는 란느무정에서 출발 후 교통량이 한적한 지방도를 따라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고도가 높지 않은 고갯길을 오르락 내리락 하며 한나절 만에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이곳은 아침 기온이 이십일 도이고 낮 시간대에는 삼십일 도로 햇살이 무척 따갑게 느껴지지만 그늘에서는 선선한 느낌을 받는 지역입니다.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백십삼 일차 라이딩 일정 시작합니다. 오늘은 성모 마리아의 성지 루르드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유라시아 종단점이 있는 서쪽 방향으로다가 진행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날씨가 흐려가지고 뜨거운 폭염은 맞지 않을 거로 예상됩니다. 자, 오늘도 서쪽 방향으로다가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위해 가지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 라이딩 출발은 어, 루르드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서쪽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어, 현재 이곳은 어, 순례자들하고 관광객들하고 아침부터 분주하게 움직이는 풍경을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어, 현재 시내를 빠져나가면서 순례자들하고 관광객들하고 같이 예, 어울려가지고 혼잡하기 때문에 천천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라이딩 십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아, 우리는 루르드를 떠나가지고 이쪽 한적한 외곽으로다가 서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쪽에는 또 지방도를 탔는데 어, 도로 노견이 없고 도로가 폭이 좁아가지고 이개조로 편성이 돼가지고 이쪽 방향으로 다 계속 이동하다가 어, 이쪽 마을을 하나 만나가지고 이쪽 언덕배기에서 또 한참 동안 휴식을 하고 어, 다음 또 구간으로다가 진행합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어, 현재 라이딩 이십팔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어, 우리는 아침에 라이딩 출발해가지고 어, 자그마한 시골 지방도를 따라가지고 이동합니다. 근데 자동차들이 무척이나 교통량이 많아가지고 좀 혼잡하고 어, 노견이 없어가지고 라이딩하기 상당히 좀 불편함을 겪으면서 어, 두 개 조로 나눠가지고 지금 라이딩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가다가 또 어느 도로변에서 이렇게 고건축물이 있는 어, 이 건물 앞에서 잠시 휴식을 하고 어, 다시 또 이쪽 서쪽 방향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자, 계속 진행합니다.
현재 라이딩 삼십팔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우리는 어, 지방도를 따라 가지고 이동하면서 어, 도로 폭이 좁고 아직까지도 노견이 없어 가지고 이동하는데 상당히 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자동차 교통량이 좀 줄어 가지고 그런 대로 이제 원활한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전부터 또 급경사 uphill 구간이 발생돼 가지고 한 약 팔 퍼센트 정도 uphill 구간을 한참 동안 올라 가지고 정상까지 올라섰습니다. 이곳에서 잠시 휴식을 하고서 저쪽 방향으로 계속 진행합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현재 라이딩 사십사 킬로미터 지점까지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적한 시골길을 따라 가지고 오다 보니까 어, 한나절 됐는데 지금 또 점심 식사할 곳이 참 마땅치 않습니다. 가는 곳에는 또 문 닫힌 곳도 많고 어, 식사할 장소를 마땅히 찾지를 못해 가지고 이쪽 어, 까르푸 대형 마트가 하나 보여 가지고 그 앞쪽에서 지금 어, 또 식사 준비를 해 가지고 어, 이곳에 야외에서 어, 간편하게 또 점심 식사를 하고 가려고 멈췄습니다. 어, 오늘은 햇살이 따끈나지 않기 때문에 날씨가 시원해 가지고 라이딩 조건도 좋습니다. 야외에 앉아 가지고 점심 식사를 하고서 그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꽃 무궁화입니다. 무궁화 삼천리 노래에도 있듯이 무궁화는 우리나라 꽃입니다. 그런데 어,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무궁화 꽃을 상당히 보기가 어렵습니다. 관리하기 힘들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 프랑스 남부 쪽에 오면은 집집마다 이렇게 무궁화가 어, 울타리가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풍경을 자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우리나라에는 어찌 무궁화가 없어질까요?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삼천리 강산에 우리나라 꽃.
아, 점심 식사를 하고 오후 라이딩이 시작됐습니다. 어, 현재 날씨가 좀 습해가지고 후덥지근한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어, 라이딩을 진행합니다. 따가운 폭염은 내리지 않는 대신에 오늘은 후덥지근한 흐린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십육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점심 식사 후에 어, 저, 저 작은 지방도를 따라 가지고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곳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어, 지금 한참 동안 uphill 구간이 진행돼 가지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속도를 조절해 가면서 어, 빠른 속도로 정상까지 먼저 올라왔습니다. 자, 이곳에서 어, 땀을 식히고 저 바람 좀 쐬어 가지고 또 다시 저쪽 방향으로다가 진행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백십삼 일차 라이딩 종료합니다. 오늘 이동거리 육십이 킬로미터 이동해가지고 왔습니다. 아, 오늘은 자동차들이 거의 다니지 않는 한적한 지방도를 따라 가지고 오후에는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 조용한 산악지대까지 왔습니다. 어, 이곳에 왔는데 지금 햇살이 지금 이제 하늘이 맑아지고 해가 좀 내리기 시작했지만은 신선한 공기가 내리는 숲속입니다. 오늘 무사히 모두들 이 숙소까지 안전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또 하룻밤 편안하게 유숙을 하고, 어, 내일 아침에 라이딩 다시 출발합니다. 자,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